준우야, 우리 쿠스코 이모네 집 왔잖아. 이모네 집은 여기야. 지금 아직 공사하고 계셔. 이사한 지 우리가 일주일 만에 와가지고 지금 지붕도 넣고 여기 방범시설도 한대. 코리아 여행사도 하시고. 왜? 아, 새. <laughs> 뭐 하나 몰고 갔네. <laughs> 이모님, 안녕 한번 해주세요.
아, 나 이렇게 귀신 같은데.
아이, 이뻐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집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지금 아침 식사 중인데요.
네. 아침 식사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데
예. 아니야, 이렇게 나오잖아.
이렇게 나옵니까?
아, 오늘 특별식으로 아보카도가 올라갔지.
그러니까 특별식.
예.
아, 아빠? 아.
이제 한식 칠 때도 있고 할 때도 있는데 이제 정리를 해서 올려야지.
아. 이모님 이거 뭐 밥 정으로 먹는 거니까.
응.
어, 준우야.
빵이 맛있어.
빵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저는 이 빵 제일 좋아해요. 네, 이 빵 제일 좋아해요.
건강한 빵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먹겠습니다.
준우. 어? 이거 뭐야? <laughs> 다리 찢어져서 못 일어나? <laughs> 튀김우동 주셨어.
맛있게 먹어.
이거 준우 아침 먹으면 최고야.
아, 튀김 우동. 자.
와, 이거 귀한 건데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, 준. 옳지, 잘했어.
<laughs> 옳지. 그래, 5일 있었다고 익숙해져가지고 인사도 잘하네요.
어.
얘 샤이 보이라서요.
잘 알아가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방 구경시켜줘야 돼 이거.
아, 맞아. 방 정리됐으니까.
지금 여기 우리 방입니다. 아직 어수선하긴 하지만 지금 여기를 주셔가지고 잘 썼어요.
방이 아주 커요.
제일 큰 방이야 이 방이.
음,
그리고 화장실은 이쪽에 이렇게 있고 책상도 있어.
맞아요. 짐 올려놓기 좋아.
근데 이제 이 방은 그거잖아.
뭐?
복불복이야. 이 방 누가 쓰고 있으면 못 써.
아, 맞아. <laughs>
애기랑 같이 오면 이 방 주시겠지.
이거요?
어? 그거 준우 주신 거야. 이 아저씨가 만들었나봐, 여기 서 있는 분이. 준우, 이게 뮤지엄이야. 이쪽으로 와봐. 준우, 여기 영상 찍지 말라 그래가지고 우리 여기 쉬는 데에서만 영상 찍고 있어. 준우 이쁘게 이렇게 판초까지 입었는데 말이지. 그치?
이거 뭐.
몰라?
아빠.
그 콧물이야? <laughs> 먹어. 냠. 사람들 은근히 온다. 그치? 여기는 잉카 박물관입니다. 2층도 있는데, 오쿠.
아, 아니.
준우야, 방금 흘린 거 아빠가 여기 다 주워서 여기다 놨어. 이따가 광장 가서 세주자.
네.
나는 여기 되게 너무 높나 봐. <laughs> 왜 이렇게 힘들어? 쿠스코가 일단 날씨도 좋고 습하지 않고 다 좋은데 나한텐 너무 높아.
맞아.
아, 숨쉬기 힘들다.
준한테는 괜찮은가 봐, 그치?
응, 응.
할머니한테 보여주자. 기다려봐. 자, 한번 춤 한번 춰볼까?
노래 안 나와.
노래 안 나와? 노래 큐. 바다에 어디 어디 어딘가에 엉덩이 춤.
아니, 노래 안 나와. 아니, 노래 안 나와.
에서 예쁘게 노래 나오고 있잖아.
노래 안 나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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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노래 나와.
아, 여기서 노래 나와야 돼?
아.
너무 저거 판초 잘 산 것 같아.
응, 잘 샀다.
이 판초는 에콰도르 바뇨스에서 샀습니다.
예쁘다.
<laughs> 1층은 맛배기였고, 맞지?
응,
2층이 제대로 된 진짜 신석기, 구석기 시대부터 선사 시대부터 여기 강점기까지, 스페인 강점기까지 유적이 있네.
응, 맞아. 어,
뭐 나름 재밌었다.
응.
아빠
새 있어?
새 줘.
새 줄까? 새한테 먹을 거 줄까?
아, 근데 여기서 줘도 돼?
조금만 주지 뭐. 자, 빨리. 아빠가.
다시, 다시, 다시.
응. 가자. 새한테 가자. 후이, 후. 아빠 먹는 거 한번 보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됐다.
아니야, 얘 먹나 보는 거야. 안 먹으면 다시 주워야 돼, 준우야. 쟤 안 먹는다. 다시 줘야 되겠다, 씨.
아니, 아니, 괜찮아.
<laughs> 괜찮아? 기다려봐.
응.
그래. 여기 앉아서 기다려보자. 응.
나중에, 나중에 먹어.
응. 나중에 먹어?
어, 나중에 먹었어.
오, 소리.
빠빠, 이거.
아니, 이거를 찍어주세요.
아, 그만.
<laughs> 이거부터 찍어주세요.
아니, 아니.
오.
오.
오늘 이거는 우리 선생님께서 쏘신다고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물론 단속반 주죠.
<laughs>
<laughs> 어, 어.
난 이거 좋아.
아, 그거 좋아? 준 이거 한번 먹어봐봐.
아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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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넣어줘.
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? 아, 이 고기부터 먹을 거야?
아니, 아니, 나중에, 나중에.
아이고.
아, 나중에.
네, 제 술 주도는요.
네.
일단 한 쌈을 쌉니다.
네, 저도 따라해 보겠습니다.
예.
네.
망해줘.
예.
안 하다.
쌈을 쥐고 나서
네. 네.
아,
잔을 들고
네.
아로스 우나마.
건배를 합니다.
아, 아, 네.
그래.
예. 일단 술 마신다.
술부터입니까?
물론이죠.
맛있으니까.
자, 맛있게 먹었지?
응, 맛있어.
우리는 지금 사랑채를 갔는데 사실 오빠가 사랑채 지금 세 번째잖아.
어.
자기 첫 번째 08년도에 배낭여행 왔을 때 한번 가고, 우리 허니문 있을 때 또 가고, 그때 두 번 먹었던 것 같은데 내가.
혼자, 혼자 가고. 사랑채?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.
왜냐면 내가 허니문 때 <laughs> 사랑채 자주 갔었던 것 같아. 두 번은 갔던 것 같아.
어, 맞아요.
라면 한 번 먹고 김치찌개 한 번 먹었던 것 같은데.
맞아요. 찌개랑 뭐랑 먹고, 라면이랑 또 뭐랑 먹었던 것 같아요.
응. 응.
그래서 지금이 세 번째인데 우리 세 번째 갔다고 하고 또 애기도 있고 하니까 지금 요거 선물로 주셨어.
이거 판매하는 건데.
요거 선물로 주셨어요.
<laughs>
자, 우리 탁자에 잘 진열해 놓고 또 5년 뒤에 뵙기로 했습니다.
응. 5년 뒤에.
애기 크면은 나 트레킹 할 수 있을까? 내 나이가 45, 46, 5 막 이런데.
난 할 수 있을 거야. <laughs>
그러면 내가 기다릴게.
어, 그래요.
<laughs> 위에 마을에서 기다릴게.
음.
아니다, 마을에 먼저 가 있어. 봉고차 타고.
아, 그래요.
뭐 그럴 수도 있어.
어.
오늘이 이제 마지막 쿠스코네. 여기 봐봐. 오늘도 날씨가 해는 없는데 되게 구름도 이쁘고 좋아.
좋아. 되게 아쉽다.
근데 우리가 지금 한 5박 6일 있었는데 쿠스코에만 있었는데 너무 좋다.
막상. 맞아요.
좋으면서 아쉽다.
5박 6일 동안 심심하지도 않았어.
그 쿠스코 이모랑
너무 잘 놀아서.
그리고 근처 사시는 형님이랑 맨날 밥해 먹고 맨날 술 먹고.
응, 맞아.
난 진짜 재밌었어.
나도 재밌었어.
나 오랜만에 너무 재밌게 술도 먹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, 한국말 사실 우리 둘만 하면 사실 그렇게까지 말할 거 없잖아.
어, 오빠 재밌을 것 같아.
근데 또 새로운 사람들이랑 한국말 하기가 너무 좋았어. 사실 나 바뇨스도 되게 좋았는데 그 주인 애들이 영어도 못하고 <laughs>
한국어는 아예 모르고 영어도 못해.
우리가 스페인어 못하니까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거야.
음, 맞아.
같이 애기도 키우는 입장에서 할 말도 많았는데, 그치?
맞아.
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여기는 이제 이모도 되게 잘해주고 너무 좋았어. 자, 두 개 더 있어. 여기 던져봐. 그치? 응. <laughs> 그래도 이거 다 줬다. 나 지금 어지러워.
내려가자.
잠깐만. 와. 아, 신발 놓고 와가지고 준우야. 다시 왔잖아. 살짝 어지러웠어, 나 지금.
누가 보면 걸어온 줄?
그러게 나 여기 택시 타고 왔는데.
<laughs> 택시 타고 왔는데?
다시 내려가자. 그리고 그거 줘, 그거 줘.
이었던 거. 뭐.
우리 사랑채에서 받은 거.
아!
준우야, 우리 밥 먹는데 이거 선물 줬어.
선물 받았어, 우리.
애기랑 다니까 자꾸 선물이 들어와.
야, 준이냐.
저 뜯어봐, 뜯어봐. 귀엽지? 이거 귀엽지?
어, 털이 둥실둥실하네.
준우랑 사진 찍은 애잖아.
아니, 어제 눈 안 보여.
어. <laughs>
눈 안 보여, 눈 안.
눈 안 보여? 털이 많아서 그래. 털 쪄서 그래, 털 쪄서. 하여튼 또 다시 올 수밖에 없었네. 한 번 더 찍게 되네. <laughs> 지금 해가 또 들었네.
<laughs>
아까 해 없었는데.
아까 되게 아쉬웠는데 한 번 더 오니까 괜찮네.
무이방 카레.
지금 가는 거야.
응, 가자.
왜?
우리 이제 우웅 타러 가야지.
우리 방 갔다가.
맞아,
아, 젤리 사야지. 거기 공항 가서 줄게.
이 젤리 사러 가야지. 우웅 타러.
소식도 전하겠습니다.
아, 들어가요.
오빠 이거 트렁크에 실어야지 안 그러면 자리 없어.
아니, 안고 타면 돼. 내가 안고 탈게. 호세 안녕.
호세 안녕.
아, see you. 우리 amigo 친구 나이 비슷해.
아, amigo, amigo.
<laughs> Igual.
예.
아니요, 이갈 아니요.
아니요, sí. 이모, 우리 안아줘요. <laughs> 나 안 안아주고 애기 안아주려고.
아, 너무 잘 지내다 가요, 진짜.
<laughs>
왜?
이모 덕분에 잘 지내고 가요.
네, 진짜 재밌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바이바이.
빨리 빨리 타,
바이바이.
네, 네.
빨리 타.
예.
갈게요.
갈게요. 호세 bye bye.
이모 5년 뒤에 봐요.
Adiós amigo.
<laughs>
예, 이모님.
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.
예, 제가 감사합니다.